숲해설가와 함께한 숲과 나무 이야기, 오늘 낭독해드릴 책은 장세이 지음으로 어리석고 상처난 인간에게 전하는 숲의 위로문이자 격려문이기도 한 숨쉬러 숲으로입니다. 이 중에서 나무의 겨울눈에 관한 대목입니다. 겨울눈은 한자로 동아라고 한다. 아는 싹을 뜻하며 발아나 배아, 태아에도 모두 같은 한자를 쓴다. 국어사전에는 늦여름부터 가을 사이에 생겨 겨울을 넘기고 이듬해 봄에 자라는 싹이라고 나오지만 실제 겨울눈은 봄부터도 자란다. 이름만 듣고선 겨울에 생겨나는 줄로 알기 쉽다. 나 역시 다른 계절에는 겨울눈을 못 보기도 했고 봄에 피는 꽃을 봄꽃이라고 하듯 겨울눈은 겨울에 생기는 싹이라고 여겼다. 또 한 가지 겨울눈의 큰 특징은 나무마다 그 모양이 제각각이라는 점이다. 겨울눈을 나무의 종을 구분하는 가장 정확한 기준이라고 할 정도로 모양과 크기가 제각각이다. 가령 백목련의 경우 중 꽃눈은 짧고 빽빽한 털이 빼곡한 눈껍질에 쌓여있고 꽃이나 잎이 큰 만큼 꽃눈과 잎눈 모두 큰 편이다. 팥알만한 크기이며 겨자색을 띠는 산수유 겨울눈은 사랑의 열매 상징물에서 가운데 열매를 지은 모습과 닮았다. 마주난 겨울눈은 동그랗고 귀여운 개눈 같기도 하고 개구리 발가락으로 만든 V자 모양으로도 보인다. 산수유 나무의 꽃눈은 백목련만큼은 아니어도 짧은 털이 빽빽한 눈껍질에 쌓여 있다. 이 작은 겨울눈에서 봄마다 노란 축포 같은 꽃이 피어난다. 나무는 잎을 틔우고 꽃을 피우자마자 또다시 이듬해 피울 잎과 꽃을 싹을 키운다. 오늘을 살며 내일을 준비한다. 붉은 열매를 맺는 산수유 나무에는 벌써 겨울눈이 가득하다. 이듬해 피어난 꽃은 그 속에서 조금씩 영글고 있을 테다. 그러기에 나는 겨울눈을 나무의 꿈이라고 부른다. 나무의 겨울눈이 이듬해가 되어서야 눈뜨듯 우리네 꿈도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는 않는다. 꾸준히 자신만의 겨울눈을 키워야 한다. 설령 그 꿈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한들 꿈을 간직한 삶, 꿈을 키우는 삶, 꿈을 이루려는 삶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지금 이 글을 읽는 당신의 겨울논에서는 무엇이 자라고 있는지 궁금하다. 그렇습니다. 이 겨울 나는 겨울눈을 품고 있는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쪽동백 숲에서 책 읽는 나무였습니다.